취업 시장이 어렵다고 합니다. 암울해진 채용 시장에서 취업 스터디도 성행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취업 스터디에도 입국컷이 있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 제보를 한 두 명의 지원자를 모셔왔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같은 취준 스터디예요?
네, 같이 하고 있어요.
네, 저희는 같은, 예.
이 취준 스터디가 어떻게 구성되게 됐죠?
제가 우선 스터디장인데요. <laughs> 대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에브리타임이라는 앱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스터디 구하는 게시판이 있어서 제가 이제 올리게 됐죠.
그러면은 뭘 하나요? 취준 스터디에서?
일단 저희 스터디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면 인적성을 좀 위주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공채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간간히 면접이랑 자소서 같은 것도 서로 봐주면서 피드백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 스터디 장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스터디를 이제 조직하신 분인데 신청자들이 20명 정도 됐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선별하나요?
우선 이제 댓글에 제가 이제 자격 요건을 써놨어요. 예를 들어서 인적성이나 면접을 몇 번씩 봤었냐, 그런 경험이라든지 그리고 학교라든지 전공 그 정도로 명시를 해서 나갔던 것 같아요.
그럼 거기에서 이제 인적성 경험이 있는 거나 면접 경험이 있는 거나 그게 취준 유무잖아요. 확실히 좀 중요한 포인트였나요?
네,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게 준비를 한번 하려면 확실히 해야 되기 때문에 경험치가 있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처음 시작하는 사람은 들어가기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준비를 몇 번 해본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저는 그렇게.
그럼 취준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들어온다면 취준 스터디 진행에는 확실히 단점으로 작용할까요?
저는 반반이라고 생각을 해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있는 경우에는 정말 취준이 처음이라서 취준의 그런 메커니즘이나 그런 프로세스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고 인적성이 뭐예요? 이런 분들이 만약에 이제 들어오신다면 아무래도 스터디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이 어려움이 있을 것 같지만, 또 한편으로는 취준을 처음 한다고 해서 어떤 취준에 대한 그런 지식이나 이런 노력이나 양이 이렇게 떨어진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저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확실히 이제 취업 준비를 해본 사람이랑 안 해본 사람이랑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이제 지금은 재수지만 처음에 했었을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잖아요. 제 친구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대화를 하니까 발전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친구에게 과감 이별을 <laughs> 구하고 스터디를 이제 꾸리게 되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여러 번 해보신 분을 만나서 기업 얘기도 하고 어떤 기업은 어떤 형태로 하는 걸 좋아한다 이런 식의 내용도 공유를 하다 보니까 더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그러면은 지금 하고 있는 스터디는 성비가 어떻게 돼요?
저희가 지금 여자가 2명, 남자가 3명 이렇게 있어요.
이제 3명, 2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성비가 어떤 것 같아요?
저는 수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한쪽의 성별만 있는 것보다는 좀 여러 성별이 좀 이렇게 같이 있어야 저는 그런, 네, 뭐 화목함도 있고 뭐 좀 그런 게 있지 않겠어요?
화목함?
이렇게 좀.
대표님은요?
저는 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여성분들은 약간 뭐 화장품 업계라든지 패션 업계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성 스터디원 분들이 계시면 그쪽 산업군에 대한 약간 지식을 얻을 수 있고, 남성분들이면 저희가 지금 남자분들 두 분이 그 이과생 분들이신데 약간 그런 전자 쪽이라든지 기계 그런 쪽 IT 쪽으로도 지식을 얻을 수 있어서 좋아요.
성비에 대해서도 말했는데 문이과 비율은 어떻게 되세요?
저희가 문과가 3분이고 이과가 이제 2분.
아까 성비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3대 2. 이것도 나름 고려한 요소가 되는지.
제가 스터디원들 꾸릴 때 이제 전공을 기입하게 했거든요. 저는 고려를 했었어요. 다른 분들은 모르시고 그냥 들어왔겠지만, 그래서 저는 일일이 물어보기도 했어요. 이과생분, 이제 이분은 문과생이신데 이과생분 이제 스터디원 하는 거 괜찮냐라고 이렇게 여쭤보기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확실히 뭐 인적성 수리 영역이랑 추리 영역 이런 거를 저희보다는 월등히 잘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적어도 시각적 사고만큼은 그분들은 그냥 이게 이러던데 그냥?
보이시나 <laughs> 그냥 보이시나 봐요.
이러던데 이러던데 그냥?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약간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아서 큰 그림을 그리면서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우선순위를 부탁드릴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취준 경험 유무, 두 번째 성비, 세 번째 문이과 비율. 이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 것 같은지.
저는 아무래도 취준 경험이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취업 준비 관련해서 좀 정보가 많고 경험이 많으면 저희도 좀 더 교류할 수 있는 것도 많아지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문이과 비율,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성비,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맥주님은?
취준 경험 여부가 1순위고, 확실히 취준을 하려 모인 사람들이니까 취업 준비 경험 있으면 정말 좋겠죠?
그러면 취업 스터디를 추천을 합니까?
당연히 해야
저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아까 취준 스터디 구성한다고 할 때 가장 우선순위로 취준 경험 유무가 있는 사람을 고르고 싶다고 했는데 취준을 막 시작한 학생들, 취준생들한테는 이거 진입장벽 아닌가요?
장벽일 수도 있죠. 만약 이렇게 구인글을 막 예를 들어서 뭐 취업 준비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 구성하고 싶다 뭐 이런 거면 당연히 어려울 텐데, 그런 사람들은 일단 저처럼 제가 처음에 했었던 것처럼 그냥 친구 한 명이랑 같이 시작을 하거나 떨어져도 그게 경험이에요.
그러다 떨어지면요?
그래서 그쵸, 재수하면서
재수를 하면 됩니까?
저처럼, 나처럼.
나는 인적성 해본 경험이 있다 이러면서 이제 스터디에 같이 합류를 하는 거죠.
이거 취준 적폐 아닙니까? 왜 취준 초수생한테는 스터디를 허용하지 않는 겁니까?
제가 그런 건 아니잖아요. 모든 사람 그냥 그게 좀 그렇게 되네요. 또 이렇게 또 취준 스터디까지 이렇게 막 우리가 경험이 있어야 되고 전공이 어때야 되고 이런 걸 다 또 따지게 되니까
이거 누군가한테는 또 입구 컷일 수도 있겠네요. 이게 확실히 나는 취업 스터디도 못 들어가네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치킨은 이번 취준 떨어져도 맥주가 취뽀하면 100% 진심으로 축하해줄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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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당연하죠. 우리 같은 스터디원인데 이거는 물어볼 가치도 없다.
야, 거짓 나오기만 해봐.
빨리 이거 전 100% 진실이에요. 난 진실이지.